거든요.
자, 뒤로 왔어요, 자이라가. 자, 딜도 박혔죠?
이거
자, 일단은 직스 풀은 100%예요.
연계되면은 이거 죽었죠.
죽었죠. 오택. Top에서. 자, 나서스가 세우긴 했어요. 터졌죠, 근데.
나이스.
아, 이거 럽샷 했네.
지금 너무 무난하게 커버려서.
Bottom 쪽에서. 자, 마오카이가 오죠. 근데 딸깍? 플래시 W?
이거 와.
지옥한. 자, 머리 터트렸어요. 깔끔했네요.
그 힘에서 밀린 거죠, 사실. 그게 때 타릭 빠졌기 때문에 당장 교전을 보기에는 그런 상황이.
그렇죠. 아, 마오카이? 지옥한 폭탄?
3대2예요. 3대2예요.
아, 일단 풍차 참례가 빗나갔어요.
를 노렸어요.
아니, 두꺼비 치지 않고 다이브를 보기에는 좀 이른 다이브.
자이라 딸깍?
잘 들어갔어요. 너무 잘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 구도가 불려. 구도 너무 좋죠, 플랜 A. 플랜 A가 유리합니다, 이거 지금.
아, 이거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갔네요.
아, 하지만 미스포춘이 마오카이를 잡아내면서 그래도 하나만에.
그렇죠. 한 발에 두 놈.
그렇죠.
킬 이름값을 한 거거든요. Q로.
자, 이거 달려들죠? 이거 정재호 팀장? 이걸 뒤를 돌아요?
아, 이게 좀.
아, 근데 잡을 수 있나요? 미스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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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포차?
아니, 한 방이면 이제 나서스는
아,
그렇죠.
저 이가 안 돼, 다 쇠약, 쇠약. 곧 세우겠죠?
말파이트도 오고 있거든요.
세워.
다이애나 원콤을 낼 수가.
아, Q로 꿀밤으로 잡아냅니다. 세웠어요, 세웠어요.
이거 이러면
지금.
텔까지.
텔까지.
텔까지. 아, 이거 미스포차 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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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죽었어요. 텔 탔어요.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이거 싸움을 보자는데 이거 근데 각
이거 싸워야죠. 이거 싸워야죠.
신짜오 밀고 타리쿵이 들어가긴 했어요. 타리쿵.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
타리쿵이 둘 들어갔고.
게임 끝났죠.
이거는 플랜 A가 너무 완벽한 구도로 싸우고 있습니다. 자, 나서스가 해줄 수 있는 게 있나요? 나서 일단 아래도, 아, 아래도 전사.
이 들어갈 때 맛있어요. 근데 나서스가 좀 해주긴 하고 있어요.
자, 멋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나서스?
아니, 생각보다
나서스. 아,
여전히
그래봤자 혼자 이거 할 수 없어요.
할 거야?
아, 일단 poking만.
다리 궁 빼고. 미포 땄어. 나서스만 봐. 나서스만 보면 돼 이제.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나서스.
나서스 안 돼, 나서스 안 돼.
안 잡아줘. 지금은 안 잡아줘.
그래서 이렇게 그냥 빨면서 천천히.
잠깐만.
이거 여기다.
이쪽에 재호야. 궁 없니, 재호야?
아, 미안.
너무 늦게 썼는데?
맞네.
나이스.
저야 말파 때리면서 급평평, 말파 때리면서 급평평.
오케이.
까비. 하, 궁이 너무 늦었다, 재호야.
긴 하네요.
위도우 선수. 자, 자이라 궁.
잡기는 한 것 같은데.
자, 일단 잡는 건 확정이죠. 근데 혹시 아,
자이라를?
되겠다. 라인 클리어 되겠다.
그리고 나노 이거 말도 안 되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이거는
이거 타릭은 죽었어요 이거.
아니야?
걸렸어.
이게
잘 끌어당긴 것 같긴 한데 타릭
나서스
각이 안 좋아요. 이거 너무 말 아니 근데
신짜오가 밀어내고, 자, 샥형 위도우 들어갑니다. 이거 자이라르 전사 이거 완전히 난억울해가 무너지는 그림이에요. 나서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 저 단단하긴 한데, 아, 박아버려요.
나이스, 나이스.
싶긴 한데 그래도 너무 처음에 말이 안
나이스. 빠졌어.
안 좋았죠? 이거 타릭
만족이에요. 근데 받아치는 상대를 받아치는 조합.
신짜오 들어가요?
이거는
뭐 그냥 간보기 정도.
말파가 궁이 없긴 한데 자이라 궁 빠지고 바로. 자, 그 맛이 왔어요. 근데 일단은 직스가 물렸어요. 직스가 물렸어요.
하지만 말파이트 한번
아니요, 이거는 난억울해가 구도가 좋아요. 자, 이제 뒤에서 다이애나가 갖고 다이애나에게 죽지 않으면 돼요. 다이애나에게.
와우.
딜도?
플랜 A가 삑.
아, 근데 정재팀 다 죽었어요. 뒤에 샥형 위도우 선수.
아, 나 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공 조심하고, 공 조심하고, 공 조심하고.
가게뻐, 가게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좋아.
나쁘지 않아. 다이애나 뒤, 힐라인, 힐라인
다이애나 딜라인 확인.
잡았어.
다이애나 여기.
어. 나 이거 뺄게. 나는 안 돼.
아이고, 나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쏘리, 쏘리.
이제 aging 이슈로. 근데
막상 싸움을 이겨놓고 결국 용은 이렇게 넘어가면 이거는 이득이 아니거든요.
전혀 없습니다. 자, 나서스가 오긴 했어요.
해약을 걸면서 억지로 뭐 해보나요?
아, 유치아까지 쳤고, 자, 뚜텔이 들었어요.
억지로 유치아까지 쓰면서 들어가 보는데.
자, 일단 억지로 딜도 잘 박혔어요. 딜도. 자, 이러면 다이애나를 먼저 물어버리면 다이애나를 먼저 물어버리면 가장 거슬리는 상대가 다이애나인데 다이애나를 먼저 물어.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하지만 뒤에서 신짜오가 들어온다면
신짜오랑 말파이트가 멈출 수 있나요? 이거 각 괜찮긴 하거든요.
자, 완벽하게 미포를 순삭시키나요? 미포 순삭. 지옥한 폭탄 뒤에서는 앞에서는 나서스가 뒤에서는
아, 지금 카메라가 아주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이거 포기해.
양쪽의 막 2대4, 1대3 싸움을 하고 있는데 소수인 쪽이 다 이겼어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아, 하지만 신짜오가 보여주면서
대단한 거네요. 이게 보면 나서스는 나 1대3 했는데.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반대로 저는 이쪽도 2대4도 나서스가 이렇게 가버리면 얘네 이거 지는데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그쵸. 여기서 일단 그 맛이 밀어냈고 샥형 그 위도우 선수를 잡은 것까지는 되게 좋았거든요.
저는 여기서 나서스가 돌아가서 저쪽을 봐줘서 <laughs> 저쪽 2를 이겨줬으면.
여기서부터 돌아갔어야 했어요. 여기서.
아, 타릭궁 없을 때 하는 것도 좋죠. 신짜오가 살짝 간 보고 아, 너무 좋아.
하지만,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아, 자이라 딸까?
지금 자이라 궁까지 뺐죠.
근데 신짜오 궁도 빨았어요. 이렇게 되면 자, 나서스가 앞에서 맞아주고, 자, 아리가 들어가면서 딜도는 안 박혔죠. 미스포츈 궁은 좋아요. 하지만 파란팀이 화염 드래곤 먹었고요.
일단 오승주 팀장 전사 앞에서 그 맛이 버티고 있고 거북이야 말파이트 전사.
그렇죠. 지금 위도우가 들어갈 각을 보는데 네,
다이애나가 들어갈 각은 나서스가 블로킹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거 근데 여전히 있어요.
아직 있어요. 아, 근데 존냐가 빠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위도우 선수 위험하죠? 아, 직스 폭탄이.
친 사람인가?
까비.
진짜 배워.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공 3초야. 바로 줄 거야.
아, 못 먹었다. 쏘리, 쏘리. 아이씨, 강타 싸움 졌네.
신짜오, 신짜오, 신짜오.
가게 한탄 이겼는데. 적당히 하고 바론.
응.
W 참할 수 있어. W 참할 수 있어. 아유.
마무리 되나?
바론 시야를 일단 잡을 수 있는 주도권이 있죠. 바론 시야를 쭉 잡아야죠.
쇠약.
수 있다. 반을 살짝
딜도. 나이스. 자, 이거는 거북이야 위험합니다. 궁 빼야죠. 궁.
말파이트, 아무리 말파이트여도 이거를 버티기는 힘들긴 하죠.
그쵸. 저 얻어맞으면 아파요.
아, 마오 궁까지 빠졌으면 이거 바론 진짜 칠만.
이건 쳐야죠. 예.
싸움 봐봐, 싸움 봐봐. W E W E 저게 W E.
이거 라스트 안 들어왔어.
궁 빼버려. 바론 쳐, 바론 쳐, 이제 바론 쳐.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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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쳐.
나 마오카이 궁 조금 걸려.
이거 직섭 때 치자. 이거 다이애나 궁만 조심.
자, 쇠약.
할 생각 하지 마라.
아, 꺼져라.
이거 오히려
그냥 바로 벌레 컷. 아, 나서스 돌진합니다. 짝형. 자, 말파이트 궁도 없거든요.
일단 바로는 먹었죠.
먹었죠, 나노구레가. 자, 아리가 한번 말파이트를 노려봅니다. 딜도는 바뀌지 않았고 말파이트 궁이 아직 안 찼죠.
이거 빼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아 보여요.
쇠약. 자, 일단 말파이트 쪽으로 뚫을 생각. 근데 뒤에서 지금 다이애나가 각 보고 있어요. 다이애나가 완벽한 각이에요. 와.
오.
다이애나의 하드 캐리.
다이애나 궁은 맞은 인원만큼
더 추가 데미지가 있거든요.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안돼, 빠지면서 해야 돼, 우린.
아, 나 궁 못 썼다, 쏘리. 아, 매혹 걸려서.
얘 또 나노린다.
슬로우 걸었어요.
오로 한턴 버틸라 했어.
시작 죽었지.
근데 나쁘진 않은데.
얘 집 보내, 집 보내고 남은 애 자르면 돼.
너도 느려져. Nice. Nice, nice. 다. 아, 근데 얘 타리풍이야.
아, 미안.
한슬이 계속 물어.
아, 내가 궁 쓸 생각이었는데 궁을 못 썼다.
한슬이 계속 물어. 나이스, 나이스.
야, 끝났는데?
네요. 직스가 있어서 이거 되게 빨리 밉니다.
자이라 타릭이 나오기는 하는데 막기 좀- 예.
아, 이거 끝났습니다.
네, 이미 다이애나도
끝났죠.
아, 이 실수 하나로.